가보자고. 허, 허리가 한숨 자라. 가볼까?
이제 새로운 세계가 열릴 거라네. 아, 제이. <laughs> 정말 뜻밖이야. 모든 힘을 빼앗긴 자네가 여기까지 올 줄이야. 난 자네가 틀림없이 도중에 죽어버릴 거라 생각했어.
나도 그럴 줄 알았지. 하지만 죽을 수가 없더군. 네 녀석의 얼굴에 주먹을 꽂아넣기 전까진 절대로 죽을 수 없어.
울프팩의 의지인가? 정말 마음에 안 드는군. 이제 와서 하는 이야기지만 나는 늘 울프팩 팀이 마음에 안 들었어. 이제야 겨우 속내를 드러낼 수 있게 됐군. 지금까지 쌓인 내 감정, 자네 몸으로 받아보게.
와라! 돌아와라! 나의 파워! 원투!
자네는 끝났네.
오라 오라 와라! 펀치! 받아보라고! 난 죽지 않아! 순식간에 끝내주지! 와라! 한번 버텨보라고.
자네는 끝났네. 고개를 숙이게.
날 화나게 했군! 열 배 속도로 간다! 약발 좀 받아볼까?
가볼까?
그때의 힘을 다시 보시지.
가까이 오지 마.
따따블 펀치다! 버텨봐! 그래, 이 맛이야.
와라!
와 보시지. 이, 이건 말도 안 돼. 이 정도라니.
겨우 이 정도인가? 정말 약하기 짝이 없군. 이제 인정하게. 자네는 늙고 약해졌어. 자네들의 이빨은 이제 부러졌네.
돌아가서 유정 씨한테 전하게. 순순히 내게 항복하라고. 그리고 화이트팽의 블랙박스를 어디에 숨겨놨는지 말하라고 말이야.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힘으로라도 말하게 한 뒤 끔찍한 방법으로 자네들과 유정 씨를 제거하도록 하지. 조만간 자네들의 지휘본부를 직접 찾아가도록 하겠어. 그때까지 대답을 정하는 게 좋을 거야. 그럼 이만 돌아가 보게. 나는 바쁜 몸이야. 이제부터 신세계의 문을 열어야 하거든. 내가 여는 신세계의 문. 닫을 수 있다면 한번 닫아보게, 클로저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